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배우자 외도 여풍당당
당당히 말한다. 여풍당당 상담계 해법 있는 바람조치 묻지마 간디.
근성 있는 외도 해결 변호사 이긴다 조변 조준영 변호사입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자, 오늘의 주제는 그 유부녀가 뜻밖의 이거 안 빠질 것 같은 남자한테 확 빠지는 경우가 있어요.
네. 아,
그걸 좀 한 세 가지로 정리할까 하는데, 일단 첫 번째 뭐냐면, 그냥 본론 들어가.
네.
이거 뭐 퀴즈 내면 또 알아맞힐 것 같아서 자존심 상해.
음.
알아맞히면 재미가 없어.
아, 그래요?
너무 금방 알아맞히는 것 같아가지고. 첫 번째 뭐냐면, 의외로 이거는 정말 7, 80%더라.
네. 네.
그러니까 처녀 때, 그러니까 보통의 미혼의 여자가 연애 상대의 남자와 다르게 유부녀인 경우에 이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.
음. 음.
7, 80%가 이 경우인데 뭐냐면 연하남이랑 바람을 핀다.
음. 오, 그런 경우 진짜 많았던 것 같아요.
연하가 굉장히 많아요.
네네.
참 그 연하남이 왜 그렇게 되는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뭐 일단은 저는 그렇게 보는 거지.
네.
일단은 뭐 나이 먹어가니까 사람의 심리가 사실은 뭐 아저씨들이나 아저씨들만 걸그룹 좋아하고 막 그러잖아요.
음. 음. 음.
아저씨들이나 뭐 젊은 여자 좋아하는 게 아니라 아줌마들도 젊은 남자가 좋아.
음. 음.
식당에서도 보면 젊은 손님들이 오면 더 반가워해 주더라고. 저한테 별로 안 반가워하더라고.
아, 아줌마들이.
<laughs> 저를 보는 눈빛과 그 막 신입사원 같은 애들이 막 와가지고 깨르르 깨르르 막 약간 소란스럽잖아요.
어. 음. 그죠.
그러면 와가지고 괜히 그 앞에서 얼쩡거리면서 주인 아줌마가 아이고 뭐 어쩌고 말도 시키고, 제가 앉아있으면은 괜히 멀리 가더라고.
눈빛이 다르죠. 어.
<laughs> 좀 기분 안 좋아. 나도 한때 그랬는데, 나도 한 80년대 말까지만 해도 어디 가서 먹어줬는데 참 그게 안타까운 거야.
어.
택시를 타도 나한테는 말을 안 시키더라고.
어.
이제 젊었을 땐 말 많이 시켰던 것 같아. 아니 근데 요즘엔 트렌드가 뭐 택시 타도 말을 안 시키는데 옛날에는 8, 90년대에는 택시 기사가 말을 엄청 많이 시켰거든.
네. 음. 어.
막 농담 걸고 막 이러는데 남자보단 여자들한테 엄청 그랬다고 하더라고.
네.
여자들만 타면 그냥 그렇게 막 저걸 그냥 여자들이 피곤해가지고 장단 맞추는 것도 힘들잖아.
어. 네.
근데 요즘에 이제 그러한 이제 트렌드를 아니까 기사들도 이제 많이 깬 거지.
음.
이제 많이 깨어난 거죠.
음.
이제 말 안 시키는데 이제는 이제 존중하지, 승객을.
음. 음.
옛날에 그런 게 어딨어. 막 말 시키고 막 육두문자도 하고 막 그랬지.
음.
젊은 건 무조건 좋은 건데 같은 젊었을 때는 그걸 못 느끼는 거죠.
음. 네. 음.
그러니까 보통 이제 결혼하고 나면 아무래도 나이 먹어가잖아. 40대 한 50대 먹어가면 연하남이랑 바람 많이 나더라 이런 얘기.
음.
근데 30대인 경우도 또 연하남이랑 바람 많이 나고.
20대? 어.
근데 차이가 많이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. 뭐 7, 8살은 예사고 10살 이상 차이 나는 경우도 많이 봤고, 그렇게 연하남 나이 차이 많이 나는 걸 좋아하더라고.
음. <gasps> 어. 그죠. 뭐 회사에서 이제 막 들어온 사람, 막 들어온 신입사원이나 하여튼 뭐 자기보다 어린 팀원 뭐 이런 경우도 많은 것 같아요.
응, 예, 그렇지. 팀원이랑도 바람 나고, 또 뭐 어디 뭐 이제 헬스 같은 거 이제 끊었는데 거기 또 젊은 뭐 한 10살 젊은 아내는 뭐 30대 후반인데 20대 후반 뭐 이런 경우도 많고, 뭐 하여튼 연하가 보통의 경우 우리가 결혼을 할 때라든지 뭐 미혼 남녀가 연애할 때 보면 연하의 비율이 남자가 연하인 경우가 물론 있지.
남자인 경우에. 네. 젊은 남자. 맞아. 음, 음. 맞아, 맞아. 연하 많은 것 같아.
요즘에는 많긴 한데 그래도 50%를 넘기진 않잖아요.
맞아요. 음, 음,
아직까지는 그래도 남자가 약간 연상인 경우가 그래도 한 60, 70% 되고 한 30, 40% 정도까지 올라갔지.
그쵸. 음, 음, 음.
연하랑 결혼하는 경우도. 옛날에는 뭐 7, 80년대는 거의 남자들이 다 나이가 많았고 한두 살만 남자가 어려도 이상하다고 취급받던 시절이고 7, 80년대만 해도 지금은 안 그런데 희한하게 유부녀들이 연하 남자랑 결혼하는 게 굉장히 많더라.
맞아요. 그런 것 같아요. 예.
그러니까 젊음의 에너지로 볼 수도 있는 거고 뭐 약간 내가 좀 마음을 줄 수 있는 어떤 공간이 있는 거고 약간 좀 연민의 정 같은 게 많이 들어가잖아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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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그러니까 연하남이랑 또 뭐 어떤 성적인 능력 또는 뭐 데이트 할 때 이렇게 반응이 빠르잖아.
음.
젊으니까 누나 누나 누나라고는 안 하겠지만 <laughs> 자기야 자기야 그러면서 애들이 이렇게 밝잖아, 빠르잖아.
네. 어, 어, 어.
그랬던 것 같아 나도 예전에는.
그리고 좀 순수한 사랑을 주려고 하나?
그리고 어딜 가면은 막 어디 가면 이렇게 서프라이즈 많이 놀라죠.
응, 응,
이렇게 좋은 데도 있네. 막 이런 젊은 애 이런 게.
아,
그리고 막 개그한다고 또 하는데 그 어설프면서도 어쨌든 에너지가 계속 넘치잖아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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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남편과 약간 비교가 되는 건 있죠. 남편은 아마 무덤덤한 경우가 많잖아요. 그래서 그런 게 굉장히 많고 또 내가 마음을 줄 여지가 굉장히 많다. 좀 부족한 면도 좀 있는 거고 약간 연민의 정을 자아내는 거거든.
음, 음,
그래서 제가 늘 강조하듯이 그 사랑보다 깊은 게 정인 건데 정 중에 으뜸이 뭐 성적인 정 이런 게 아니라 연민의 정이다.
음, 음, 음,
연민의 정을 여자가 느끼기 시작하면 감당 못한다.
음.
그 남자랑 못 헤어진다.
맞아요. 그리고 이게 결혼을 한 여자들, 그리고 자녀들이 보통 있잖아요.
음, 음,
결혼을 하고 자식을 가지고 뭐 직장도 다니고 이렇게 하면은 정말 삶이 바쁘고, 저도 마찬가지지만 바쁘고 나 자신을 돌아볼 여유가 정말 없거든요.
음, 음. 그러니까, 예, 그렇죠.
근데 그 연하남들, 결혼도 안 한 미혼의 남자는 오로지 그 사람만, 그 여자만 바라본다는 거죠.
음, 음. 그래. 몰빵을 하는 거야.
그래서 잃었던 내 자신을 깨워주는 느낌이 들 수 있을 것 같아.
예, 맞아. 그런 것 같아.
예. 그러면서 이게 뭔가 예전에 내가 경험하지 저돌적인 그 마음이 확 넘어가게 되고, 아, 내가 그동안 이런 걸 잊고 살았구나.
어, 좀 저돌적이지. 응, 어, 맞아, 맞아.
나도 옛날에는 나 자신으로 살았고 결혼하기 전에는 예쁘게 꾸미고 이런 걸 좋아했는데 누군가 그게 막 생각이 나면서 이 잃었던 시간들을 막 보상해주는 것 같으면서 갑자기 막 확 빨려 들어가는, 제가 뭐 마치 경험해본 거지.
응, 그러니까. 그때를 환기시켜주는 거지. 응, 어, 맞아. 그건 조변님이 설명해 주는 게 더 정확할 수 있네. 조변님이 딱 한 40대로서 딱 연하남을 바라보는 게 저보다 더 정확히 알 수 있으시겠네.
<laughs> 네. 그죠.
아, 내가 이건 조변님한테 마이크를 넘길 걸.
네.
제가 괜히 아는 척 했나? 오케이, 이건 똥가.
저의 주변에 사람들은 뭐 바람을 피는 사람, 안 피는 사람 이제 다양하게 있지만 이 생각은 다 공통적인 것 같아요.
자, 연하남. 있겠지, 뭐.
내가 없는 것 같고 이런 상황에서 나를 찾고 싶다.
음, 그렇지, 그렇지.
이 생각은 다 모두 다 하거든요.
그렇지, 그렇지.
네.
오케이, 그 연하남이 그렇습니다.
네.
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의외로 또 능력이 없는 남자, 무능력한 남자한테 빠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더라.
네. 네. 음. 음. 어.
뭐 이거 남편이 이제 갑자기 수상해가지고 증거 잡고 막 신상 좀 파악했더니 상간남 사는 집에 갔더니 무슨 다 쓰러져가는 무슨 조그만 빌라에 뭐 그것도 뭐 새 살고 있고 뭐 직업도 없이 논팽이들도 많고 막 그런 경우 굉장히 많다는 얘기죠.
음. 음. 네.
근데 거기서 나오질 않아.
그쵸, 맞아요.
아니 우리 집은 호화로운 <laughs> 아파트 지금 뭐 한 4, 50평대 되는 데서 애들도 있고 얼마나 모든 게 다 갖춰져 있고 근데 거기 왜 그러고 진짜 어디 바퀴벌레 나올 만한데 왜 거기 그 바퀴벌레 나오면 사족을 못 쓰고 빈대, 요즘 또 빈대 많이 창궐하잖아요?
아파트고. 어. 그쵸.
그거 나올 만한 그런 집에서 안 나와. 대놓고 동거를 들어가는 거야, 그냥.
어, 맞아요.
오히려 찾아가는데 막 경찰 부르고 이런다니까 아내가 막 그 안에서 안 나와요.
예. 음,
굉장히, 그러니까 뭘 미치는 거야, 남편분. 이건 저 새끼 <laughs> 상대로 소송을 걸어도 뭐 건질 것도 없을 것 같고 뭐 하나 타격 입을 게 없는 거.
음, 예.
근데 왜 저기 빠졌는지 이해가 안 가는 거지.
음, 음,
자, 이거 의외로 이게 많더라. 그리고 무능력한 남자랑 뭐 동거부터 들어가는 게 굉장히 많더라.
음.
아예 애도 버리고.
네. 아, 맞아요.
그래서 그 집을 쳐들어가서 초인종 누르는데 또 안 나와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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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보통은 꼬리라도 잠깐 그 순간 내려가지고 막 이렇게 좀 뭐 변명이라도 해야 되는데 막 대놓고 그냥 이혼하자 그러고 안 나오고 경찰 부르고 막 이래요. 둘이.
음, 음, 음.
둘이 부부야. 그러니까 남편이 침입자야.
네,
아주 모양새가 이상하게 되는 거지.
네.
이거는 아까 제가 언급했던 그런 챙겨주고 싶은 마음, 연민의 정 이런 게 들어간 것 같아. 이 빈 공간이 굉장히 많은 거지.
맞아요. 음,
근데 이제 여자들 고유의 어떤 약간 모성애랄까 그런 게 있는 건지 저도 뭐 정확한 여자의 마음 모르겠지만 의외로 이게 무능력한 남자가 많더라.
음, 음.
그래서 이제 남편분이 너무 자기는 기분이 안 좋다는 거야. 차라리 잘생기고 돈 많은 놈이랑 바람이 나면 그래, 나보다 잘났으니까 뭐 빠질만하다 그러는데 쟤는 도대체 <laughs> 게다가 외모가 괜찮지도 않고 동네에서 그냥 추린 입고 다니는 거 있잖아요.
네. 음, 음, 음. 그니까, 맞아요. 음, 음, 음.
동네 백수 스타일 알잖아요. 이렇게 추린 입고 이게 쓰레빠 신고 다니는 <laughs> 그런 스타일이야.
그 여자가 아내가 막 그 남편한테 생활비 받아가지고 그냥 자기도 이렇게 근근하게 사는데 그 돈으로 모텔비 내고 그러니까 자식 뭐 식비 이런 거 써야 되는 거를 가서 그 남자랑 모텔비 쓰는데 쓰고 또 용돈 하라고 용돈 주고 이런 걸 보면은 진짜 더 화가 나는 거죠.
그 참 미안해. 응, 응. 그러니까, 응, 응, 응.
내가 준 돈으로 바람을 피고 다닌다.
그러니까 그 바람 피고 다닌 거 차라리 어디 가서 돈 많은 놈에서 돈이라도 좀 받고 <laughs> 받으면 덜 억울하다고 하시는 분들이 꽤 많이 있으시더라고요.
이게 너무 싫은 거죠. 응. 받으면서 <laughs> 차라리 그러니까 응.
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다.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뭐냐면 이게 동네 남자들.
맞아요, 맞아요. 아,
먼 지역에 있는 남자랑 바람 나는 경우도 많은데 제가 이제 말하는 건 연하남, 무능력한 남자, 뭐 동네 남자 이런 거는 퍼센테이지가 그래도 한 바람 났을 때 이렇게 찾아보니까 60% 이상 되는 경우인 거거든요.
음,
보통 동네 남자랑 피는 경우 가까이 있는 남자가 굉장히 많어.
아, 맞아요. 예.
그것도 동네 자영업 하는 사람, 뭐 인테리어 업자, 뭐 이거 많이 납니다.
음, 네. 아, 인테리어 업자 많이 하는 것 같아요.
인테리어 하러 와서 희한하게 바람 그 포인트를 난 못 잡겠어.
예. 맞아요, 맞아.
만약에 내가 인테리어 업자라고 해서 거길 방문했다 쳐. 어떻게 꼬실 수가 있지? 일 얘기하다가 어떤 포인트 갑자기 만지나? <laughs> 아니면 뭐, 이렇게, 그게 이상한 거야.
그 인테리어 업자랑 전 이제 인테리어를 해봤는데 여자였거든요, 실장이.
예.
근데 그 실장이랑 얘기를 진짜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.
예. 많이 하게 돼.
근데 가끔 술도 한 번 먹었고, 예.
그리고 공간을 같이 꾸미잖아.
근데 이제 그렇게, 그 만약에 그 성별이 달랐으면 그렇게 얘기를 많이 하고 이렇게 계속 가깝게 한 3개월, 한 2, 3개월은 가깝게 지내야 되거든요.
음, 음, 예, 예, 그치, 그치.
얘기도 많이 하고. 근데 그 집을 인테리어 한다는 건 내가 어떻게 사는지를 얘기를 해줘야 그거에 맞는 공간을 꾸미는 거거든요.
예, 예. 그렇지, 그렇지.
그러니까 그런 얘기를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거지.
그리고 이제 부부만의 은밀한 여러 가지 공간도 이런 거 다 오픈하게 돼야 되고, 주방도 오픈해야 되고, 다 얘기해야 되는.
응. 오픈하는 거죠. 응. 네.
할 수 있을 것 같아.
그래서 가까워지는구나.
하게 될 것 같아.
뭐 그러거나 또는 근데 인테리어업자들이 거의 다 대부분 동네거든.
예. 그죠. 그 동네 장사하는 거지.
동네에 있는 동네 장에서 아파트 이렇게 하다가 뭐 이게 있고, 그리고 또 뭐 우리 애를 가르치는 뭐 어디 학원 원장 <laughs> 뭐 이래요.
음, 어.
뭐 어디 나를 가르쳐주는 수영 선생 뭐 이런 피트니스 센터라든지 뭐 애 학원 이것도 다 동네거든.
맞아. 코치 선생님. 어. 네. 네네네.
희한하게 동네 남자들이랑 바람이 나더 동네 그 자영업자들 희한하게 이게 많이 나는 경우가 굉장히 많다.
어, 그쵸.
이거는 뭐 딱히 이유는 잘 못 찾겠어. 뭐 그냥 가까이 있으니까 어떤 기회가 많아서 그런 것 같아.
어, 자주 보니까. 예.
그래서 이거는 이제 반면교사 이거를 삼아서 저는 이제 남편분들한테 바람이 아직 안 난 경우도 요런 경우가 많으니까 미리 이제 참고로 알고 계시라, 조심하시라.
음, 음, 음,
늘 소입구 외양간 고치면 안 되는 거거든. 늘 미리 이제 대비를 하는 게 좋아요.
음,
건강도 건강할 때 지키듯이 바람이 안 날 때 좀 경계할 필요가 있어.
네.
게다가 내 아내가 조금 끼가 있는 거죠. 술 좋아하고 옛날에 보면 약간 남성 편력도 있고 옛날에도 좀 보면 남자들이랑 스스럼없이 지내는 것 같고 그런 경우는 좀 경계를 해야 된다.
음, 음,
요 세 가지 경우가 굉장히 많다라는 거죠. 예, 그래서 연하남, 무능력남, 동네남, 예, 이렇게 세 가지로, 예, 정리하고 싶습니다.
음, 네.
저희 그 여풍당당 바람치유센터 그 카페 뭐 제가 쓴 칼럼 많은 분들의 사연들이 있으니까 거기서 많은 활동 부탁드릴게요.
네.
다음 시간에 또 봬요. 안녕.
안녕.